네, 안녕하세요. 효성인포메이션시스템 클라우드 사업팀 김기수입니다. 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일단은 온프레미스 기반에서 private cloud를 구축하는 구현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뭐 legacy 기반으로도 인프라 관점에서 봤을 때는 legacy 기반으로 해서도 온프레미스 클라우드를 구축할 수도 있지만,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SDDC 기반으로 최근에 국내 고객사에서는 어떤 트렌드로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온프레미스 클라우드를 구축을 구현하려고 하는지 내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많은 기업들의 고민은, 가장 주된 고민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즘에 최근 몇 년간, 수년간 여러 세미나를 가거나 여러 기업들의 그런 세션을 들어보면 SDDC 얘기 정말 많이 합니다. Software Defined Computing, Storage, 네트워크, 그리고 CMP 등등 얘기를 정말 많이 하는데, 저희가 고객분들을 만나봐도 하시는 말씀은 기술은 정말 좋은 걸 다 알겠다. 근데 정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SDDC로의 전환이 뭐 비용이나 제품이 없어서 못하는 건 아닌데 뭔가 좀 어렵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 효성인포메이션시스템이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었고, 저희가 수년간 뭐 다양한 컨설팅도 진행을 하고 프로젝트도 진행했을 때 그 결과 이제 판단을 내린 거는 비용이나 이제 기술 문제보다도 정말 고객 관점에서는 고객의 업무를 이해하고 고객의 업무 관점에서 컨설팅을 하고 설계를 해줄 수 있는 그런 경험이 있는 파트너가 아직 시장에 많지 않다라는 이제 판단을 내렸고, 저희 입장에서는 그 부분이 현재 굉장히 큰, 굉장히 중요한 이제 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 온프레미스 클라우드 구현을 굉장히 많은 고객사에서 국내에서 굉장히 많은 고객사가 도입을 했는데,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전과 굉장히 다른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전에는 인프라 관점에서 모든 제품들을 도입을 하고 아키텍처를 설계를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면 서버나 storage를 도입한다라고 하면 외장 storage, SAN NAS 도입을 하고 서버 x86 서버 검토를 하고 각각 검토를 해서 인프라 팀에서 하드웨어 세팅이 완료가 되면 이제 뭐 온프레미스 클라우드를 구축하려고 한다, 이제 이렇게 시작을 했었는데 인프라 팀에서 좀 주도를 했었었죠. 근데 SDDC 기반의 최근에는 많이 달라진 게 뭐냐면 업무 관점에서의 인프라를 도입을 해야 됩니다. 아직 이 부분이 사실 고객사에서도 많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부분이긴 한데, 업무 관점에서의 인프라 도입이 고려가 돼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업무 관점에서 인프라에 대한 검토도 이루어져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좌측 하단에 보시면 검은색으로 그 가상머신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전에는 그 고객의 업무가 bare metal 또는 가상머신 VM이 이제 대부분이었습니다. 그 내에서 인프라를 CentOS storage를 할 거냐, x86 서버로 할 거냐 등등에 대해서 이제 나누어졌었는데, 거기에 최근 이제 조금 더 그 대두가 되고 있는 게 object storage가 이제 들어왔죠. 그런 와중에 1, 2년, 2, 3년 전부터 이제 컨테이너가 들어와서 개발 환경이 좀 많이 필요한 환경에는, 업무에는 컨테이너도 좀 도입이 됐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가상 머신이라던가 bare metal이라던가 컨테이너를 검토를 하는 주된 이제 부서 주체는 인프라팀에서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오늘 발표 주제이기도 한 SDDC 기반의 온프레미스 클라우드의 정말 성공적인 구현을 위해서는 고객 관점에서는 인프라보다는 업무 관점에서의 검토가 필요하고, 또 하나는 해당 프로젝트를 많이 수행해본 풍부한 구축 경험을 가지고 있는 파트너와 함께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최근에는 가상머신이나 컨테이너만으로도 조금 부족한 업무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AI 운영 개발 모델 등등이라든가 또는 서비스 포탈 등등의 업무에 대해서는 단순히 가상머신 또는 컨테이너만 단순히 생성을 해놨다라고 해서 지원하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국내의 많은 고객분들께서는 SDDC 기반의 소프트웨어 building block이라고 하는 아키텍처를 검토하고 계신데, 하나씩 보면 뭐 SDC, SDS, SDN 같은 경우에는 사실 더 이상 새로운 경험, 새로운 그 용어는 아니죠. 아니고 이미 국내에서도 많이 구축을 해서 구현을 해서 운영하고 계신 개념인데, 셋 중에 그나마 SDN은 조금 아직 많이 배포가 안 된 상태이긴 하지만 현재 많은 기업들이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향후 3년, 5년 뭐 고도화 차세대를 고려를 했을 때는 SDN까지도 고려를 하고 계십니다. 이 SDC, SDS, SDN을 얘기를 할 때 이제 가장 많이 나오는 이제 인프라 관점에서의 제품이 결국 hyperconverged HCI라는 제품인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 중에 하나는 HCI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거는 지금 화면에서 가장 오른쪽에 보이는 cloud management라고 해서 CMP라는 겁니다. 아무리 인프라 관점에서 하드웨어 관점에서 유연하고 확장성이 좋고 성능이 좋은 scale-up, scale-out을 지원을 하는 인프라 아키텍처를 도입했다 하더라도 그것들을 하나의 관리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관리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기존의 legacy 운영하던 환경이랑 동일합니다. 인프라 관점에서 아키텍처만 외장 storage나 x86 서버가 없어지고 hyperconverged로 통합된 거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HCI나 또는 외장 storage의 인프라도 중요하겠지만 이 CMP에 대해서 굉장히 꼼꼼한 검토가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하나씩 차근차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SDDC라고 해서 소프트웨어 정의 컴퓨팅인데요. 이전에는 사실 대부분의 업무들이 뭐 DB라든가 WebOS처럼 이미 정의가 잘 되어 있고 이미 수년간 아주 잘 운영해 오셨던 환경이고, 또 중요한 거는 변경이 굉장히 상대적으로 적었던 업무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개발팀이라던가 기존의 개발 운영 프로세스를 신규 업무를 도입하더라도 해당 정책들을 그대로 적용을 해서 운영을 할 수가 있었는데, 최근에는 우측 상단처럼 뭐 데이터 과학자라던가 또는 새로운 플랫폼들, 업무 관점, 비즈니스 단에서의 많은 새로운 니즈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인프라팀에서 단순히 bare metal이나 가상 머신으로 대응을 하기에는 대응은 가능하지만 비즈니스 단의 변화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는 측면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두된 것 중에 하나가 최근에 어플리케이션들은 유동적이고 변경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예전에는 가상 머신이었다라고 하면 지금은 컨테이너 환경이 굉장히 주목받고 있는 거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거는 예전에는 가상 머신이었고 지금은 컨테이너만 쓴다가 아니라 결국 중요한 거는 이 가상 머신과 컨테이너가 함께 공존하는 환경이 최근에 온프레미스 클라우드를 구축하려고 하는, 검토하시는 고객사에서의 SDDC를 구축하려고 하는 트렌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소프트웨어 정의 storage입니다. 사실 storage는 굉장히 바뀌지 않는 것, 바뀌지 많이 변경이 적은 이제 제품 중에 하나인데, 기존에는 왼쪽처럼 기존의 외장형 FC storage나 파일 storage 같은 경우에는 다 아시겠지만 이제 storage 디스크를 이미 사전에 포맷을 해서 RAID 1이나 RAID 5로 포맷을 해서 이미 고정된, 사용자 입장에서는 이미 고정된 RAID 레벨을 가져갔습니다. 그렇게 운영을 하다 보면 예를 들어서 뭐 데이터 영역인 RAID 5로 포맷이 된 디스크가 용량이 꽉 차게 되면 고객사에서 할 수 있었던 방법은 디스크 증설이죠. 근데 디스크 증설을 한다고 하더라도 비용도 비용이지만 디스크 증설을 정말 시기적절하게 현업단에서 업무단에서 요구하는 적시적기에 제공할 수 하는 데는 조금 한계가 있었죠. 이게 legacy storage고 과거의 storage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최근에 소프트웨어 정의 storage로 대두되는 아키텍처에서는 아랫단에서의 디스크 RAID 레벨은, 하드웨어 RAID 레벨은 정의하지 않습니다. 정의하지 않고 소프트웨어 RAID 레벨을 정의함으로써 상단의 업무가 OS 영역이냐 데이터 영역이냐 WebOS 영역이냐 등등에 따라서 해당 사용자가 적용하고자 하는 성능이나 용량을 고려해서 적용하고자 하는 RAID 레벨을 RAID 1이나 5를 그때그때 설정해서 저장을 하게 됩니다. 또한 가상 환경에서는 가상 머신 VM 단위로 RAID 레벨을 설정을 할 수 있고, 가장 중요한 거는 서비스 온라인 상태에서 RAID 레벨 변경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예를 들어서 뭐 HCI 환경에서 이렇게 구성이 되었다고 했을 때 첫 번째 VM은 용량보다는 성능이 굉장히 중요해서 RAID 1으로 저장을 했다고 했을 때 흔히 저장되는 거는 원본, 복제본, witness 저장이 되고, 성능이 중요한데 더불어 가용성도 더 중요하다라고 하면 이제 가용성 복제본을 두 벌을 저장을 해서 총 세 벌 저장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업무가 성능보다는 용량이 더 중요하다, 또는 최초에 도입을 했을 때는 RAID 1으로 성능 위주로 사용을 했었는데 3년, 4년 정도 운영을 해서 신규 시스템이 들어오고 성능보다는 용량 효율성을 더 가져가서 백업 storage를 활용하겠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RAID 1보다는 RAID 5, 6를 사용하게 되는데, 그런 경우에도 똑같이 RAID 1 내에 하나의 가상 풀 내에 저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이런 RAID 1, 5, 6 그리고 가용성 1, 2에 대한 저장이 기존의 외장 storage, 일반 block storage였다라고 하면 RAID 레벨별로 storage 하나씩 저장을 해야 되는 구성이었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appliance 내에, 하나의 소프트웨어 볼륨 내에 여러 다양한 RAID 레벨이 공존을 하고 있고, 더 중요한 거는 해당 RAID 레벨을 온라인상에서 변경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실 이 말씀을 저희가 고객분들과 이 말씀을 드리고 하면 이제 뭐 storage 운영자분들께서는 말씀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실제로 storage가 도입이 돼서 운영을 해보면 RAID 레벨을 변경할 일이 뭐 3년, 5년 이내 거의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무조건 RAID 레벨 변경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업무를 하다 보면 RAID 레벨 성능이나 성능보다 용량이 중요한 경우가 있죠. 예를 들면 만약에 뭐 commerce 기업에서 새로운 신제품을 개발해서 출시를 하는 날에 특정 시간대에 제품을 출시한다라고 하면, 또는 대학교의 수강 신청 기간이라고 하면 특정 시간에 굉장히 365일 중에 정말 10일도 안 되는 기간 내에 굉장히 비정상적인, 평상시보다는 굉장히 비정상적으로 많은 burst IO가 발생할 것이라는 게 예상이 되죠. 그런 경우에는 하루 이틀 전에 기존의 RAID 5, 6로 운영하고 있던 VM들에 대해서 RAID 1으로 미리 변경을 해놓고 성능에 대비를 한다던가 이렇게 여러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최근에 소프트웨어 정의 storage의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보실 수 있고, 그렇다고 해서 이 HCI hyperconverged라는 아키텍처가 만능은 아닙니다. 분명히 block storage라든가 file storage, 기존의 legacy storage가 담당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은 기존의 block file storage도 함께 운영을 하시면서 hyperconverged를 도입을 하되 hyperconverged로 구성을 함으로써 더 유용하게, 더 효율성 높게 운영하실 수 있는 아키텍처를 구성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대부분의 저희 많은 고객사에서는 HCI 제품과 block storage, file storage 이 세 개를 함께 도입하셔서 운영하시는 고객사가 굉장히 많습니다.
다음은 software defined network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전에는 전부 다 네트워크 스위치도 L3, L2, L3, L4, NAT firewall 전부 다 분리가 되어 있는 구조였고, 그렇기 때문에 뭐 east west traffic이라든가 north south traffic에 대한 제어를 할 때 특히 보안적인 측면에서도 한계가 많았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이제 소프트웨어 정의 네트워크로 들어오면서 이런 그 네트워크의 기능들이 전부 다 hypervisor kernel 단에 다 integration이 됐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hypervisor가 중간에 호스트 상에 구성이 된다라고 하면 SDN 컨트롤러가 기존의 네트워크 스위치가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hypervisor 내에 integration 되는 거죠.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기존에는 north south traffic을 타야 되는 것도 있었고 north south traffic을 탈 필요 없이 east west만 통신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었는데 SDN 컨트롤러를 탄다라고 하면 east west 통신만 필요한 거는 해당 traffic만 타게 되는 거고요. 불필요하게 north south로 나갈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SDN 구축이 되면 뭐 예를 들면 VDI 환경이라고 했을 때는 가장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게 커널 기반의 분산 방화벽입니다. 사실 분산 방화벽이 SDN 기반으로 가게 되면 VM 단위, NIC 단위, 물리 포트 단위 또는 호스트 단위로 경계 방화벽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뭐 총무팀, IT 운영팀, 영업팀, 회계팀, 기타 등등이 있다라고 했을 때 각 팀별로 tenant를 설정을 해서 보안 정책을 가져갈 수도 있고요. 또는 각 user별로, VM별로 east west traffic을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각 VM 바로 앞단에 분산방화벽이, 커널 기반의 분산방화벽이 구현이 되기 때문에 실제로 기존에는 관문 방화벽을 통과를 하게 되면 내부는 zero trust zone이라고 해서 사실 내부에 이제 침입자에 대해서는 대응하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이었는데 east west traffic 기반으로도 그 분산 방화벽 기반으로 가게 되면 east west traffic으로도 다 VM 앞에 방화벽이 설치되기 때문에 보안 관점에서도 굉장히 더 촘촘하게 가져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당연히 north south traffic에 대해서도 제어가 가능하게 됩니다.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SDN을 도입하는 고객분들께서 뭐 L2, L3, L4 물리적인 장비를 논리적으로 변경하는 것도 있지만 분산 방화벽이 굉장히 많이 국내 고객분들께서 사용하고 계시는 아키텍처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정의 보안도 이제 최근에 대두가 되고 있는데 사실 이 보안 부분에 대해서는 인프라 관점에서나 또는 소프트웨어 정의 관점에서 사실 다루기가 쉽지는 않지만 제가 그래도 간단하게 장표 한두 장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 기존에는 legacy 환경에서는 하드웨어 기반 전부 다 보안을 다 진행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IDS, IPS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데, 기존에는 하드웨어 장비, IDS, IPS 장비를 운영을 했다라고 하면 지금은 IDS, IPS 기능이 소프트웨어 커널단에 integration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림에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왼쪽이 legacy 환경이고 오른쪽이 소프트웨어 정의 보안 환경이라고 했을 때 지금까지 운영하고 계시는 환경은 왼쪽 그림처럼 IDS, IPS 물리적인 장비가 있는 상태에서 rack에 장착되어 있는 호스트들은 해당 IDS, IPS 장비들과의 통신을 이제 진행을 하죠. 거쳐서 이제 다른 호스트와 통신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 호스트 그 hop수도 일단은 증가를 하게 돼서 성능이나 이제 뭐 트래픽 delay도 발생하는 부분이 있을 수가 있고, 또 하나는 결국엔 해당 트래픽이 IDS 장비로 나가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죠. 근데 반대로 이제 소프트웨어 정의 보안 관점으로 오게 되면 물리적인 IDS, IPS 장비는 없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녹색으로 표시된 호스트들끼리 direct로 통신을 하게 되는 거고, 이게 가능한 이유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SDDC 컨트롤러가 x86 서버 커널에 integration, hypervisor 커널에 integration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간다라고 하면 이전에는 VM 간의 통신을 할 때 방화벽도 거치고 IDS, IPS도 거치고 이제 했었다라고 하면 성능도 성능인데 사실 해당 트래픽이 커널이나 hypervisor 밖으로 나갔다 들어온다라는 게 이제 보안 관점에서 조금 불안했던 요소였다라고 하면, 오른쪽에서 보시는 것처럼 소프트웨어 정의로 간다라고 하면 커널단에서 IDS, IPS 트래픽이 전부 다 처리가 되기 때문에 물리적인 장비도 필요 없고 트래픽이 커널 밖으로, hypervisor 밖으로 나오지도 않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조금 더 보안에 대해서 조금 더 효율적인 측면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국내 고객분들께서 검토를 하시고, 또 하나는 지금 말씀드리는 이런 소프트웨어 정의 보안 이 기능들이 사실 보안 관점에서는 크게 중요하지 않은 기능이라 할 수도 있겠지만 이 기능이 대부분의 앞서 말씀드렸던 소프트웨어 정의 네트워크 SDN 솔루션에 디폴트로 포함되어 있는 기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SDN 솔루션을 검토를 하시다가 IDS, IPS 소프트웨어 기반의 IDS, IPS도 검토를 많이 하시고 적극적으로 도입을 하려고 하시는 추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건 이제 소프트웨어 정의 컴퓨팅 storage 네트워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인프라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근데 제가 처음에 이제 시작을 할 때 말씀드렸던 가장 중요한 거는 아무리 좋은 인프라를 클라우드 ready 인프라를 도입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그것들을 효율적으로 일괄적으로 통합 관리하고 단일 운영 효율성을 가져갈 수 없다라고 하면 굉장히 반쪽짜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클라우드 관리 플랫폼 CMP입니다. CMP는 기존의 SDC, SDS, SDN 그리고 보안까지 전부 다 하나의 단일 소프트웨어로 단일 GUI 환경에서 관리를 하는 걸 얘기를 하는 거고요. 기존의 상단에 지금 업무를 보시면 뭐 모니터링이라던가 용량이라던가 오토메이션, self-service, costing, 캠페인, audit, logging 등 다 이미 운영을 하고 계시는 업무들입니다. 근데 다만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SDDC 기반의 on-premise랑 차이는 전부 다 기존에는 다 독립적으로 다 분리되어서 각각 개별적으로 관리되고 모니터링되고 운영됐던 거죠. 그리고 인프라와도 하나의 결합체가 없다 보니까 인프라도 다 따로 노르게 되는 거고, 그렇게 되다 보면 하드웨어 인프라 장비는 많고 관리해야 될 건 많은데 하나로 보기는 힘든 부분이 많았습니다. 근데 결국 그 역할을 하나로 묶어주는 게, 단일 통로로 묶어주는 게 CMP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수년간 고객분들께서는 SDC, SDS, SDN은 굉장히 많이 도입을 하셨습니다. 도입하셔가지고 HCI라든가 등등 굉장히 잘 운영하고 계신데, 여전히 운영 관점에서 HCI를 도입을 해도 운영 효율성이라던가 또는 뭐 private cloud 아닌 것 같다, 굉장히 불편하다, x86 서버 기반으로 storage가 소프트웨어 정의 기반으로 storage가 구현됐을 뿐이지 오히려 외장 storage가 나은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는 고객분들 많으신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CMP의 부재라던가 또는 CMP를 적절히 활용하지 못해서 그렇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효성인포메이션시스템이 제공하는 이 CMP 화면입니다. 예전에는 단순히 VM만 있던 환경에서는 서버 가상화나 또는 HCI만 구현된 환경에서는 흔히 새로운 업무를 배포를 할 때 VM 이미지 배포를 했습니다. 사실 VM 이미지, 마스터 이미지를 배포를 하는 게 배포를 하고 나면 사용자 입장에서는 OS 설치도 해야 되고 네트워크도 잡아야 되고 보안도 잡아야 되고 등등등 많았습니다. 근데 지금 보고 계시는 CMP 화면은 VM 이미지가 아니라 제목, 장표 제목처럼 서비스 template입니다. 이 서비스 template이라고 하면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하나의 카탈로그가 하나의 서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의 카탈로그, 하나의 서비스 내에는 서버, storage, 네트워크, 보안 정책까지 전부 다 이미 사전에 설정이 되어 있는 거고요. 인프라 운영팀에서 운영자들이 사전에 현업에서 필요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또는 신규로 요청이 들어오면 해당 업무들에 맞게 computing power라던가 뭐 storage의 볼륨이라던가 뭐 block은 얼마 필요하고 파일은 얼마 필요하고 object도 필요한지 검토를 해서 저장을 해놓고 네트워크 포트 설정이라던가 또는 각 tenant별로도 구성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완성되어 있는 서비스 template 화면을 실제 사용자가 보게 되는 거고, 사용자 입장에서는 이 template, 이 카탈로그에 대해서 요청을 하게 되고 내가 며칠 동안 얼마 동안 사용을 할 건지, 내가 필요한 resource는 얼마가 되는지에 대해서 사용 요청을 하면 운영자는 request 들어온 항목에 대해서 적절한지 또는 판단 유무를 해서 수락 또는 거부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사용자별로 당연히 보는 화면이 달라질 거고요. 해당 업무나 또는 팀에 따라서 다 다를 거기 때문에 사용자별로 각각 차별화된 화면을 볼 수가 있고, 하지만 운영자는 전체 다 서비스를 하나, 전체 서비스 template을 통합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용자 입장에서는 하나로 단일 통합된 서비스 template 화면을, CMP 화면을 보게 되는 거고요. 운영자 입장에서는 서버 storage 네트워크의 하드웨어의 종류나 vendor에 상관없이 하나의 일괄 통합 운영하는 게 가장 큰 장점이겠죠. 제가 오늘 세션이 한 30분 정도로 해서 조금 제한된 세션 시간이다 보니까 일단은 크게 좀 굵직굵직하게 현재 국내 고객분들께서 검토하고 있는 트렌드 위주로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지금 오늘 들으신 내용이 대부분 다 새로운 내용이라기보다는 이미 다 알고 계셨던 내용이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역시도 저희 효성인포메이션시스템도 많이 고민하는 부분이기도 하고, 저희 역시도 앞으로의 향후의 방향이 이미 수년 전부터 얘기를 했던 것처럼 digital transformation이라던가 또는 software defined data center SDDC라는 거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고객 관점에서 굉장히 불안하고 어렵다는 게 여전히 좀 많이 있는 것 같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고객 입장에서는 고객에게 SDDC를 가이드해 줄 수 있고 설계해 줄 수 있고 축적된 노하우가 있는 든든한 든든한 파트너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피드백을 많이 주고 계시고, 현재 국내의 많은 고객분들도 SDDC를 적극적인 디지털 transformation을 위해서 SDDC 도입을 검토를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 효성인포메이션시스템은 SDDC 기반의 온프레미스 클라우드 국내 구축 사례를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고, 대표적으로 저희가 사업을 했던 것 중에 하나인데, 지금 그림이 좀 작아서 잘 안 보이겠지만 이제 여러 가지 업무들이 있었는데, 뭐 기본적으로 SDC, SDN, SDS는 다 들어가 있는 거고요. 그 상태에서 컨테이너가 필요한 AI나 AI 업무용으로 컨테이너가 필요한 환경에 대해서는 컨테이너를 지원을 했고, 또 VDI 환경에서는 VDI도 적용을 했고, 또는 일부 머신러닝이나 딥러닝 등의 학습 추론 등이 필요한 경우에는 GPU 하드웨어까지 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의 CMP 저희가 제공하고 저희가 기술 지원하고 설계 구축하는 CMP 화면을 통해서 전체 하나 단일 통합 운영하고 있고, 또 하나는 이런 SDI가 커버하지 못하는 부분도 여전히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또 저희가 정통적으로 잘 했던 block file storage, object storage를 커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저희 효성인포메이션시스템은 국내에 많은 SDDC 기반의 온프레미스 클라우드 구축 사례를 보유하고 있고, 단순히 구축 사례를 보유했다라는 게 우리 이런 프로젝트 해봤습니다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현재도 이 프로젝트들은 저희가 기술 지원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뭐 문제점도 또 발생을 할 수도 있겠고, 또는 고객단에서 운영을 하시다 보면 더 추가적인 뭐 구성 변경이라든가 추가적인 요구 사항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저희는 저희 엔지니어가 직접 전부 다 기술 지원을 하고 follow-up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이 저희의 가장 큰 타사와의 가장 큰 차별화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고, 저희는 단순히 뭐 제안을 하고 납품하고 구축 유지보수만 하는 게 아니라 최초의 단에서 고객이 처음에 SDDC를 도입 검토를 한다. 근데 뭐부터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도 저희는 자문 컨설팅 서비스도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 컨설팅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실제 사업을 진행하기 전에 대략적인 SDDC 온프레미스 클라우드의 설계안도 저희가 직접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실제 사업을 시행을 하고 구축해서 유지보수하는 것까지 현재 진행하고 있고, 아래단에 저희 reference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다양한 reference를 기반으로 국내에서도 현재 활발하게 제안을 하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SDDC 기반의 온프레미스 클라우드를 향후 도입을 하려고 하시거나 또는 수년 뒤에 도입한다 하시더라도 최근에 다른 국내 고객들은, 기업들은 어떤 관점에서 검토를 하고 있는지 등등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라고 하시면 저희 회사 통해서 문의 주시면 저희 내부에 많은 경험이 많은 엔지니어분들과 영업대표분들께서 한번 찾아뵙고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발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